<laughs> 아유, 아주 그냥 오늘 기분이 어마무시하게 좋구만. <laughs> 아, 오썸플렉스 워터파크.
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요?
내 이래봬도 유학파 출신이야. 종로 와이비엠 출신. 오썸 놀랍다. 어, flex flex. 그 워터파크 물공원 아니야, 물공원. 여기서 그럼 오늘 풍류 즐기면 되는 거죠? 돈 줘. Lifeguard. 아, 약간 이제 뭐 워터파크에서 이렇게 쫙 입고 약간 좀 운동도 좀 열심히 했겠다. 이제 사람들 앞에서 와, 이렇게 가오 잡고 다니면 되는 거구나 오늘.
몸에 자신 있어요?
내년 여름에 갑시다. <laughs> 올 여름은 말고. 나 혼자서 어떻게 알아서 하기가 좀 힘든데. 그 뭐 선배님도 안 계시나?
아, 오늘 알바가 오기로 했는데. 어이구, 안녕하세요.
아, 그 알바가 전 것 같습니다. 아,
빨리 갑시다. 지금 오픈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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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, 아니, 아, 뭐가 이렇게 급해? 예.
이거 좀 점검해야 돼. 이게 우리 워터파크의 전체적인 수질 점검이에요. 오늘 아침 아홉 시에 했어요. 안전관리자가 이것들이 법적 규정에 맞는지를 다 확인해야 돼요. 네.
어, 약간 좀 되게 큰 워터파크에서 하는 거랑 이제 거의 똑같은 수준으로 항상 이렇게.
오, 그럼요. 이게 모든 것들은 법적에 적용을 받기 때문에 이걸 다 준수해야 됩니다.
예. 다음은 제가 또 이제 어떤 걸 체크하면 될까요?
아니, 놀이시설을 점검해야 되니까요. 지금 오썸플렉스에는 슬라이더가 총 네 개가 있습니다. 두 개는 영유아 아이들, 유치원생들, 또 하나는 성인들도 같이 탈 수 있는 그런 슬라이더였는데 이 슬라이더가 이물질에 의해서 고객들이 많이 다칠 수가 있어요.
예.
오늘 이걸 점검해 주셔야 돼요.
아.
올라가실 때는 바닥을 손으로 다 이렇게 만져가면서 이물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, 내려올 때는 옆에 있는 손잡이를 점검해 주시면 됩니다. 빨리 오세요.
아. 아.
바쁘다고 대충대충 하면 안 돼요.
아, 네.
꼼꼼하게. 어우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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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좋아.
갈게. 전투. 갈게. 전투.
엽전 하나 추가.
아싸! <laughs> 아, 비켜.
좋아, 좋아.
진짜. 아.
자, 됐으니까 이제 밑으로 내려갑시다. 내려가면서는 손잡이.
아니.
자, 출동. 손잡이 꼼꼼하게.
어? 다시. <laughs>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유, 고생했습니다. 예.
평택에도 이런 게 있는 줄 몰랐어요. 이게 평택시에서 뭐 시민을 위해서 놀라고 만든 공간인 건가요, 여기가?
사실은 이 시설은 평택시 전역에서 나오는 생활 쓰레기를 처리하는 시설이에요.
네.
지금 이 밑에는 평택시 전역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지금 처리하고 있어요.
아, 진짜로?
예. 그리고 그 처리할 때 나온 열을 가지고 워터파크의 수온을 올리는 쓰레기를 가지고 재생산하는 시설이에요.
와, 평택시 머리 진짜 잘 썼다.
아, 그래서 전국에서 최초입니다.
네. 아, 그치. 이제 슬슬 손님들 오실 것 같은데 그럼 바로 제가 투입이 되면 되나요?
아, 잠깐만요. 오픈하기 오 분 전이니까 오늘 같이 일할 선배님을 내가 소개시켜드릴게요.
네. 어, 어, 아, 안녕하십니까.
아, 예, 예, 아, 예.
아, 이제야 좀 비슷한 분들이 어쩐지 나 혼자 이거 요즘 다 했어.
자, 혹시 농땡이 치면요, 바로 신고해 주십시오.
아,
제가 좀 달려오겠습니다.
아니 근데 뭐 농땡이 치다가 걸리면 저를 반으로 접어버리실 것 같은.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요런 일을 하시려면은 약간 무슨 자격증 같은 게 좀 필요한가요?
저희가 아무래도 빠질 위험이 있기 때문에 교육을 또 따로 받고 수상안전요원 자격증이라고 그런 게 있어야지 이제 근무를 할 수 있거든요.
예. 예. 조건도 괜찮은지.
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열심히 애사심을 갖고. <laughs>
오늘 일 잘 왔다. 준비 운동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이따가 물 떨어질 거니까 우리 친구들 조심조심. 액세서리는 꼭 빼고 들어가셔야 됩니다. 귀금속이 떨어질 수 있는 우려가 있어요. 외부 음식은 반입하시면 안 됩니다. 조심하세요. 우리 또 이제 이 층 가면 매점 있으니까 거기 가가지고 이제 노셔야 된단 말이야. 오늘도 오썸플렉스의 안전을 지켰다. 할 일은 다 했으니까 이제 꿀을 빨아볼까? 오썸! 근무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
무슨? 아니, 아직 시간이 안 됐는데 지금 벌써 나왔어요. 안 되겠습니다. 과장님!
아니,
네, 무슨 일이세요?
예, 농땡이를 많이 피고 있습니다.
아니 보기랑 다르게 그 되게 일름 보시네.
아, 지금 삼십 분까지인데 지금 이십팔 분인데 이 분 동안 우리 안전은 누가 책임져요? 글쎄.
아니 뭐 누가 뭐 보겠.
어쨌든 마이너스 십 분 부여하겠습니다. 오늘 알바 점수에서.
아 아니 그 그러면 엽전은 그러면
예. 당연히 국물도 없죠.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그럼 지금 바로 가서 저 다 마저 하고 오겠습니다. 오썸!
어썸! 빨리 가십시오.
오늘 일 일 아르바이트 끝났습니다.
진짜 너무 힘들었어. 물에서 놀고 놀아도 힘 빠져가지고 막 라면 먹고 싶고 막 이게 체력 많이 빠지잖아. 근데 그런 물놀이 하는 데서 일을 하니까 이 체력 빠지는 속도가 세 배, 네 배 정도는 더 빨리 빠진 것 같아. 아니, 지난번에 뭐 돈부터 주고 시작하라더만. 아, 근데 다 끝난 마당에 주면 이거 어디다, 어디다 쓰나?
다음 표류기 때 안 놀 거예요?
음, 아, 벌써 기대되는데?
그럼 오늘 오썸으로 이행시 하고 마무리할까요?
음, 오썸 이행시. 운 띄워주세요.
오!
오썸플렉스에서 오늘 하루 동안 일했더니 이 소리가 절로 납니다.
썸.
Somebody help me! 아! 자, 오늘 하루 평택 표류기 열심히 빡세게 일해가지고 돈 벌었습니다. 다음 평택 표류기에선 요거 가지고 재밌게 한번 놀아볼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